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오늘은 다은이랑 다은이 아빠랑 우리 다은이 할머니랑 셋이 수박으로 같이 그 게임도 하고 즐겁게 한번 놀아보는 걸 한번 찍어볼게요. 그래서 처음으로 수박 빨리 먹기 게임을 할 건데, 자, 할머니 거 그렇지, 큰 거.
할머니 거.
자, 다은이 거. 먼저 먹으면 안 돼, 기다려. 제일 빨리 먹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알았죠? 시작! 빨리 먹기, 빨리 먹기. 야, 근데 아빠 거 하나고 너무 크다.
다은이가 일 등해.
다은이 일 등 못해.
음, 맛있다.
할머니도 일 등하고.
다은이도 일 등하고.
아빠가 일 등 한 건데 아빠 다 먹었어 거의.
다은이 일 등이야.
음. 많이 먹어.
나는 실이 없는데.
아빠 다 먹었다. 다은이 꼴등하겠다.
너희가 이길 거야.
응, 다은이 일 등이야. 파이팅.
우리가
빨리 먹기가 이렇게 오래 걸려. <laughs> 빨리 먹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어.
야.
나 빨래 먹는다.
응, 응. 빨리 먹어. 빨리. 다은이 일 등이야.
봐봐.
다은이 일 등이다.
다은이 일 등이네?
다은이 일 등이야.
다 먹었냐? 다 먹었어, 다은이? 와, 다은이 일 등.
다은이 일 등이다.
와, 다은이 일 등.
아빠 이 등, 할머니 삼 등이네.
야, 왜 이렇게 늦게 먹어? 다은이 일 등 박수. 자, 이번에는 빨리 먹기 대회가 끝났고, 우리, 에? 벌써 하고 있네? 씨를 뱉어서 얼마나 더 코에 가까이 붙이느냐. 콧구멍 근처에 가까이 붙이는 사람 일 등 하는 걸로. 알겠죠? 자, 시작! 빨리 빨리.
빨리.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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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아빠, 아빠부터.
먹어야지, 다은아. 먹고.
코, 힘들지 않아, 앞으로. 어.
와!
어, 아니, 그럼 반칙이지.
어디 갔어?
진짜. 아빠 눈에 붙었어. <laughs> 기다려봐. 아빠 하나 더.
오, 오, 오. 붙여봐. 코, 다은아, 붙여봐.
어, 됐어.
와, 아빠 봐, 다은아, 아빠 봐. 아빠 세 개나 있어.
너 코에 들어갔어? 코에 들어갔어? 야, 뺐어. 코에 넣으면 안 돼.
빼 말고 다은아.
또 여기에 붙이라고 이렇게. 됐어.
저들이 안 되는구나.
피가 어디 도망갔네?
어, 아, 나 물에 들어갔어.
와, 아빠 네 개다. 하나, 둘, 셋, 네 개.
물에 들어가면 안 돼. 야, 씨를, 이 아까운 씨를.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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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어, 못했다. 어, 할머니 못했다.
<laughs>
어, 할머니, 할머니. 어, 어, 여기 들어가서.
메이크업 때문에 그런가?
나는 눈에, 눈알만 들어온다. 그지?
아빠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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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슬이 못하네?
나도 노래 들어.
이번에 아빠 일 등이지?
아빠 승! 다은이 이 등, 할머니 삼 등이네.
예!
더 가야지.
어딜 가?
겉봐, 내가 이거 누르면 가자고 했어, 안 했어?
어디로 가려고?
이거 누르면 어, 친, 친구도 앞에서 해야지.
알았어. 하자. 이제 마지막으로 그 다은이랑 같이 어, 수박 화채를 만들어 볼 거예요. 되게 간단하게 수박을 푸고 체리랑 그 다음에 우리 딸기 우유를 넣어가지고 한번 푸볼게요.
그러고 꿀도 넣어야죠.
꿀도요? 알겠어요. 꿀도 넣을게요. 그렇지. 오, 아!
이렇게.
됐다, 됐다. 그렇지. 그렇지. 아빠 한번 봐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푸는 거야. 아빠 짱이지? 이렇게 돌려. 한 바퀴. 뿅. 뿅.
아, 좋았어. 가봐, 가봐. 가봐. 손 나와봐. 손 돌려, 돌려, 이렇게. 한 바퀴 뺑글뺑글 돌려, 돌려. 우와, 어. 자, 일단, 어우야. 좋아. 어디 공사예요? 어디서 나오셨어요? 어, 여기, 여기, 여기. 으쌰. 그치. 오, 잘 돌렸네, 거의. 됐어. 아빠 도와줄게. 자, 어, 오! 마지막, 마지막. 할 수 있어, 더. 공사? 여기, 여기, 야, 가운데 파, 가운데. 응, 조금 더. 응. 자, 아빠 도와줄게. 그치. 뭐? 됐어. 라스트? 자. 어? 괜찮아요. 그렇게 자.
그게 체리, 체리. 꽁지 떼서 넣어봐. 몇 개만. 자, 이렇게.
자, 이제 똥.
꽁지 똥. 응. 똥. 꽁지 여기다 넣으면 안 돼. 알았지? 자꾸 꽁지 여기다 넣으려고 그래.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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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똥. 그렇지. 됐어. 아, 아, 아. 응, 그치. 됐어. 자, 이제 꿀 넣으세요, 꿀. 그렇지. 오, 그렇지. 오, 잘한다.
오, 잘한다.
그렇지. 오, 여기 가운데, 가운데, 그렇지.
오, 다은이 요리 잘해.
됐어. 그렇지. 오.
이 맛이 나는데.
어, 하나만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자, 하나 더 넣어. 조심조심, 흘리지 말고.
딸기 맛이 나는데.
오, 됐다.
딸기 맛이 날 것 같아.
어, 우리 먹어보자, 이거. 저어서. 아까 꿀 넣었지?
어.
잘 저어서. 수저, 수저 있잖아, 바로 수저. 수저로 먹어. 엄마 먹어볼래요?
다은이, 다은이.
맛있어요.
안 먹어? 다니 먹어도 돼. 음, 괜찮은데?
어때요? 맛있어요?
네, 딸기 우유 맛. <laughs>
다은이 먹어봐요.
응. 딸기 맛이 나네.
뭐, 안 먹은 것 같은데?
딸기 맛이 나는데.
오, 먹었어. 어때? 무슨 맛이야?
음, 딸기맛.
딸기우유 맛인가? 맛있어?
응.
음, 다은이 다 먹어?
음.
음, 따봉이야? 어, 맛있어. 어디가?
또 만들 거야.
또 만들 거예요? 뭐 만들 거예요, 다음에?
바나나! 이, 이거 똑같은 거 만들 거예요.
딸기우유 말고 바나나 우유?
바나나 넣고 체리랑 수박 넣을 거예요.
아, 여기다가 바나나까지 넣을 거예요? 아이디어 괜찮네. 다은이 바나나 안 먹잖아요. 그죠?
아니야.
<laughs>
체리랑 뭐 딸기만 넣으면 그러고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우유도 넣으면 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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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격해, 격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바나나 넣을게. <laughs> 알았어요? 인사하고 끝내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자.
너무 맛있게 만들었어, 이거.
거짓말. <laughs> 친구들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